<clears throat> 오늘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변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변화, 변질, 똑같이 바뀌어지는 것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그냥 듣기에도 변화 이 뜻하고 변질 이거 느낌이 많이 다르시죠? 변화는 내가 바뀌어서 왠지 좋아지고 발전하는 거라면 변질은 왠지 오래돼서 상하고 나빠지고 이걸 변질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함께 읽은 말씀 가지고 제목을 변질이라고 잡은 것은 사울 임금이 바뀌었어요. 달라졌어요. 근데 그게 좋아지게 달라진 게 아니고 나빠졌어요. 음식으로 치자면 완전히 상했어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변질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가 십 절부터 읽었는데 십 절이 시작되면서부터, 십일 절에서 바로 시작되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사무엘에게 얘기하시냐면 내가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은 것을 후회하신다라고 시작이 돼요. 아니, 하나님인들 얼마나 신중하게 사울을 임금으로 뽑았겠어요. 그런데 그 사울을 임금으로 세우신 것을 하나님이 후회하실 만큼 사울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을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유가 오늘 우리가 십 절에 읽었지만 구 절부터 나옵니다. 구 절. 우리 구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분명히 우리가 어제 십오 장 일 절부터 시작하면서 아말렉을 하나님이 보내서 치라고 얘기하셨고, 아말렉을 치는 이유는 이 전쟁을 통해서 노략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미를 친 이 비겁한 아말렉을 심판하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제. 그러면 이 아말렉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진멸하라고 한 이야기가 뭐냐? 이 아말렉을 심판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좋은 것, 괜찮은 것은 살려두고 쓸모없고 나쁘고 하찮은 것만 다 죽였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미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안 들었다는 얘기고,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면 이제 어 십이 절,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누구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워요? 자기를 위하여. 여러분, 길갈 뭐 기억나는 거 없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첫 번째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기억해서 돌 열두 개를 세운 데가 어디예요? 거기가 길갈이에요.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과 구원의 기념비를 세운 그곳에 사울이 이번에 누구를 위한 기념비를 세워요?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세워요. 자, 이제 무엇을 보자는 얘기냐면 사울이 어쩌다 실수한 게 아니고 변질됐다라는 거예요. 어쩌다 한두 번 잘못한 것 때문에 하나님이 사울을 임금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는 게 아니고 사울은 이미 맨 처음 하나님이 사울을 선택할 때는 스스로 낮아진 것 때문에 했다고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즉 겸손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왜? 이스라엘의 왕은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 백성들을 위해 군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잘 수행하는 사람이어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덕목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겸손입니다. 내 주장, 내 뜻을 앞세우는 자기 주장이 강한 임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고 그 뜻을 받들 수 있는 겸손한 사람. 그래서 가장 겸손하게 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울을 선택했는데 이 사울이 변질됐어요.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기 시작하고 자기 생각을 앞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듣고 사울을 향해 갔는데 그 사무엘을 향해서 사울이 끝끝내 하는 게 뭡니까? 예, 좋은지 압니다. 이 모든 것들 다 하나님 명령대로 제가 지켰습니다라고 거짓말합니다. 그러면서 단지 그 중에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기 위해서 그래서 좋은 것만 남겨두었습니다 하면서 사울이 기가 막힌 표현을 하나 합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성경 말씀 보면 <clears throat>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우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무슨 표현을 쓰냐면 사무엘에게 하나님을 부를 때 누구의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당신의
나의 하나님은 안 되는 건가요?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가끔 이 사울 같은 모습을 성도님들에게도 봐요. 기도합시다, 뭐 예배드립시다, 뭐 합시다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이 말로는 사울처럼 목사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쓰진 않는데 하나님 때문에 하는 건지 목사 신세 봐줘서 하는 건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누구의 하나님으로 믿고 섬기는 겁니까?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섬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쩌다가 뭘 교회에서 뭘 하려다 보면 목사의 하나님이 돼버리고 끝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건 우리들의 신앙 자세가 아닙니다. 오늘 사울이 가장 중요한 자세 하나가 잘못됐어요. 사무엘의 하나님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하나님이며 나의 하나님이신 거잖아요. 근데 표현이 달라졌어요. 여기서 또 한 번 사울의 변질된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울의 마음이, 입장이 뭔가 바뀌었어요. 나의 하나님이 아닌 사무엘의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심각한 변질입니다. 이것 때문에 결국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왕이 하나님을 버린 것처럼 하나님도 당신을 버렸나이다. 이 사울 한 사람의 변질이 얼마나 큰 일을 가져오느냐. 사울 한 사람이 변질되고 잘못하고 죄를 지은 것 때문에 사울의 가문 전체가 버림을 받습니다. 자자손손 왕위를 이어갈 수 있었던 축복된 자리에 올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렇게 변질된 모습으로 신앙을 지켜내지 못한 그것 때문에 사울의 자손들은 사울 이후 단 한 명도 왕위에 올라가지 못합니다. 이 왕의 가문이 다윗의 가문으로 바뀝니다. 베냐민 지파에서 유다 지파로 옮겨간 것입니다. 이 잘못이 누구 때문이냐? 사울이라고 한 사람 단 한 사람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변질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한결같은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잘 믿어야 됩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냐면 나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예수 잘 믿어서 내 가족이, 내 자녀들이, 심지어 자손과 후손들이 신앙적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굳건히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들의 신앙을 유지하는 것, 그거는 나를 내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받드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을 지켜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는 내 생각, 내 주장, 내 판단, 내 뜻, 이것이 더 앞서요. 그러면서 많이 봐주는 척해요. 내가 백 번 양보했는데 백 번 아니라 그 이상이라도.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와서 그러잖아요. 형제가 나를 시험하려고 들면 내가 몇 번 용서해 줘야 됩니까? 일곱 번 용서해 주면 됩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일곱 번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 줘라. 그랬더니 또 머리 좋은 분들이 계산해요. 칠칠이 사십구, 그러면 사백구십 번 하면 됩니까? 집에 가서 발을 정자 쓰면서 사백구십 번 세실 거예요? 그 의미가 아니잖아요. 성경에서 칠은 완전 숫자입니다. 그 완전 숫자의 열 배를 또다시 일곱 번 하라는 얘기는 너는 끝까지 용서해줘라. 이 얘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에요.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끝까지 용서해줘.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럼 뭐 어떻게 용서하라는 얘기냐? 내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고 내 뜻과 내 판단으로 하는 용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이게 신앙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내 생각, 내 뜻대로 하니까 우리의 신앙이 알게 모르게 어떻게 돼요? 사울처럼 변질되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이 분명히 아말렉을 끝까지 진멸하라 그랬는데 내가 생각하는 거, 아니 이거는 너무 아까운데? 너무 멀쩡하고 너무 좋은 양이고 너무 좋은 소인데 이걸 왜 그냥 버리나? 그런 판단이 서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의 생각에 내 생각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변질은 일어났더라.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된장, 고추장 담그면 그거 관리 잘하면서 뭐 안 들어가야 돼요? 빗물 들어가면 안 되고 공기 들어가면 안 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꽉 밀봉만 해놔도 변하지 않잖아요. 다른 것들이 들어가면 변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에 인간적인 것, 내 개인적인 것이 들어가면 변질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주 유명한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에 하는 겁니다. 이십이 절 말씀 봅니다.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게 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그 유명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사무, 사울이 보여준 그 어떤 귀한 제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만 못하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 중에 왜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셨나요? 가인은 자기가 농사 지은 것 중에 최고 좋은 것으로 제물을 삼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좋은 게 없었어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낼 때 제물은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양의 피로써 드리는 거예요. 피로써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제사는 생명을 대신하는 피로 드리는 건데, 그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명은 어디로 갔나 없어지고 내 생각과 내 계획의 최고의 것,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나는 최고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뭐냐? 내 말씀을 지키지 않은 거에 불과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세워가면서 내 뜻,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는데 오늘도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크신 은혜 허락하셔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와 귀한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사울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모습을 보면서 성도가 변화는 될지언정 변질되어서는 안 될 것임을 깨닫습니다. 사울이 변질되는 데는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과 계획과 섭리 위에 자기 뜻, 자기 생각, 자기 고집, 자기 욕망이 들어가면서 사울이 변질되었고, 사울이 변질된 결과는 사울 한 사람의 불행에서 끝나지 않고 자손 대대로 왕의 가문에서 내쳐지는 놀라운 불행의 결과를 가져왔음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내 것, 내 주장, 내 뜻, 내 판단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을 이루는 데 쓰임받기 위하여 오늘도 여전히 나를 낮추고 복종시키는 성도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세워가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세워가는 복된 날 되도록 인도하시기를 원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